일본의 한 정보통신 매체에서 코로나가 종식되지 않은 가운데 일본에서 대지진이 일어난다는 시뮬레이션 결과를 발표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 지진은 일본에서 30년 안에 70에서 80% 반드시 일어난다는 난카이 트래프트 대지진인데요. 시뮬레이션 결과 만약 오늘 일본에서 난카이 트래프트 대지진이 발생할 경우 해당 기사는 430만 명 정도의 피난민이 발생한다고 보고 있으며, 해당 피난민이 발생할 경우 대피 장소인 학교나 공공장소를 이동을 하게 되고 해당 피난 장소에서 대규모 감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세계의 시뮬레이션 결과를 가지고 있지만 최소 3만 명, 최악의 경우 일주일에 30에서 40만 명, 4주간 총 60만 명 이상이 감염될 수 있다는 놀라운 시뮬레이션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일본의 전문가들은 2011년 3월 11일 동일본 대지진이 안정된 직후부터 난카이 드래프트 대지진에 대한 예언을 지속적으로 해왔습니다. 전문가들은 동일본 대지진의 충격으로 잠자고 있던 난카이 지역 해구의 지진층이 활성화되어 30년 이내에는 반드시 대지진이 일어난다고 보고 있으며, 겉으로 편안한 듯 보이는 일본이지만 반드시 지진이 일어난다는 예상에 하루하루를 불안에 떨며 지내고 있습니다. 더욱이 불안한 것은 난카이 트래프트 근처의 지역인 일본의 기후현 근방에서 5월 19일 하루 만에 매그니튜드 4 이상의 지진이 30회 이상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최악의 상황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현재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의 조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해 국민들이 불안에 떨고 있는 가운데 지진과 더불어 태풍까지 피해를 줄 수 있는 상황인데요. 일본은 평균적으로 7월부터 10월까지 태풍이 잦은 나라입니다. 이른바 대형 태풍의 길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2019년 발생한 태풍 29개 중 5개가 일본에 상륙하여 폭풍우 및 강풍으로 많은 피해를 입혔는데요. 특히 2019년 10월에 상륙한 태풍은 일본의 카나가와 현의 바닷가 근처 방파제가 무너지는 등 공장들이 침수되는 많은 인명 및 재산 피해를 냈습니다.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의 감염 사태에도 제대로 된 대응을 하고 있지 못한 일본 정부가 지진에 태풍까지 복합적인 재난 대응에 어떻게 대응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일본에 대한 사업 투자, 영업 시에는 일본의 복합적인 재해 상황을 염두에 두고 진행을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이마켓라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